일월 육일 미국 대통령 국회 인준 때 워싱턴에서는 트럼프 연설이 끝나고 군중들이 연방의회 앞으로 시위를 하러 몰려갔다. 그때 누군가의 선동에 의해 연방의회 안으로 사람들이 난입을 하게 되었는데 민주당은 민주주의가 짓밟힌 역사적 사건이라면서 deep state 빅테크들과 좌파 언론들을 선동질하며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한다고 개수작을 떨면서 지금까지 오고 있다. 주류 언론에서 보도를 하지 않았지만 일부 데모에 참여한 안티파나 비엘엠들에 의한 폭력이 있을 때에도 트럼프를 지지하는 마가 회원들은 그런 행동을 저지시키면서 막았다. 또한 십일 개의 화염병이 나왔다고 폭력과 테러라고 선동했지만 마가는 이때까지 아무도 그런 짓을 한 적이 없었다. 화염병은 민주당의 사주에 의한 안티파가 연방정부에 진입한 마가를 폭력적으로 보여지게 조작한 것이었다. 화염병은 주로 이전에 안티파가 사용하던 도구였다. 그런데도 낸시 펠로시 같은 민주당은 자신들과 결탁한 deep state, 빅테크들과 좌파 언론의 조작 선동질을 일삼았다. 그런 주장을 하던 인간들이 위스콘신주 의사당이 삼 주간이나 점령을 당했을 때 아무도 그런 소리를 한 인간들이 없었다. 그때 시위자들은 의사당 내부와 외부에서 삼 주간 진을 쳤다. 공화당 주지사의 법안 십 대 부분의 공공 근로자에 대한 노조 권리를 없애는 노력에 항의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었다. 민주당이나 deep state 빅테크나 좌파 언론이나 어느 누구도 그 시위자들의 행동들을 테러라고도 하지 않았고 그것은 미국 역사상 가장 끔찍한 범죄 행위라고 하지도 않았다. 그때 시위자들과 미국 연방의사당에 진입한 시위자들과의 차이가 무엇인가? 그들은 다 같이 걸어서 의사당 안으로 진입했다. 미국은 시위와 시민 불복종의 깊은 역사적 뿌리를 가지고 있고 민병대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총을 지니고 다니는 것도 허용이 된다. 연방의회에 들어가서 기물을 부수고 거기 모인 사람들을 흥분시키면서 선동질을 한 일부 안티파의 조작 선동질이 보였을 뿐이고 의회 경비대의 과잉 대응으로 총기 사고가 나서 데모대 중에 한 사람이 죽음으로써 군중들을 흥분하게 만든 사건이었다. 나도 트럼프의 워싱턴에서 했던 연설을 봤다. 그는 그런 폭동을 주도하지도 않았고 선동하지도 않았으며 법을 지키라고만 했다. 그런데 민주당과 deep state 빅테크들과 좌파 언론들은 조작 선동질을 시작했다. 민주당은 자신들이 사주하고 조정하는 비엘엠의 포틀랜드시가 폭력으로 도시 전체가 불바다가 되고 지금도 점령을 당하고 있는 무정부 상태인데 이것은 정의로운 항거이고 연방의회의 시민들 진입은 미국 역사상 가장 끔찍한 범죄 행위라고 언론을 조작 선동질하는 게 우리나라에서도 문재인 정권 아래서 사 년을 보고 있다. 포틀랜드에서 도시 전체가 무너지고 경찰의 개입도 거부하게 한 작태는 반란이고 테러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그 배후에 민주당 시장과 그를 사주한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있기 때문에 반란도 아니고 테러 행위도 아니라고 한다. 바이든이 대통령으로 취임한 후에도 안티파들은 워싱턴 내에서 백악관을 공격하는 시위를 벌였다. 그래도 그렇게 평화를 주둥이 까던 민주당이나 빅테크나 좌파 언론은 뉴스 하나 내보내지 않는다. 이것이 조작 선동질 당하는 고꾸러진 자유민주주의이다. 비엘엠이 노벨 평화상 후보란다. 지나가는 게도 웃겠다. 각목으로 사람을 치고 상가 유리 부수고 경찰에게 쇠뭉치 던져서 머리에 맞고 쓰러지고 넘어진 사람 발길질하고 불 지르고 상가에 들어가서 도둑질하고 좌파 주류 언론들은 이런 장면을 내보내지 않으면서 이런 대혼란을 무시하려고 하거나 더 심하게는 이 불법적인 폭력 행위를 없는 것으로 하려고 했다. 법원 청사를 경호하던 경찰들에게 폭죽, 돌, 병 등을 던지는 것이 일종의 사회정의 운동이란다. 알 샤프턴이라는 시민운동가는 폭력이 난무한 시위에 대해서도 지난 주말에도 시위가 많았고 마치 모멘텀이 되어 경찰개혁과 사회정의를 위한 추진력이 점점 커지는 모양이다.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평화로웠다. 거의 백 퍼센트 평화로운 시위대였다고 주류 언론에 나와서 말했다. 알리 베시 엠에스엔비씨라는 기자 놈은 비엘엠이 상가를 불지르고 있는 현장에서도 이 상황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를 분명히 하고 싶다. 이건 대부분의 시위이다. 일반적으로 말하는 난폭한 것이 아니야 라고 말했다. 조이 레이드 엠에스엔비씨 기자도 비엘엠이 상가를 불지르는 것을 보면서도 미니애폴리스에서 지금 보고 있는 건 폭동이 아니고 거기서 보고 있는 것은 좌절과 분노와 봉기라고 말했다. 시카고 선타임스지의 일면에 미국 전역이 평화롭고 강력한 시위에 대해 사진을 게재하며 기사를 올렸다. 돈 레몬 씨엔엔은 안티파는 그 이름대로 파시즘에 반대한다라고 하며 그게 바로 그들이 투쟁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완벽한 조직은 없다. 일부 폭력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했다. 니콜 한나존스 씨비에스엔은 대체될 수 있는 재산을 파괴하는 것은 폭력이 아니라고 말했다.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재산을 파괴하면 안 된다고 말하겠지만 지금은 이성적인 시기가 아니라고 말했다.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은 동상이 파괴된 것에 대해서도 별로 상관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시위대의 파괴 일은 그들의 일이라고 했다. 이 시위를 왜곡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했다. 이런 모든 것은 우리나라가 시작된 방법이란다. 크리스 쿠오모 씨엔엔은 미국 역사의 주요한 운동들의 대부분은 풀뿌리 운동에서 시작되었고 어느 순간 미국 정부와 직접적인 갈등으로 바뀌었다. 따라서 여러분의 역사를 기억해라. 여러분의 현재를 판단하기 전에 말이다. 제니 덜컨 시애틀 시장은 어제 대부분의 시간 동안 사람들은 그들의 분노를 표현하고 더 큰 정의를 요구하고 그들의 슬픔을 표현하며 평화로웠다라고 말했다. 미셸 오바마는 그들은 이 모든 것을 인종적 연대를 위하여 완전히 평화적 운동으로 모든 것을 집중하고 있다라고 말했다. 낸시 펠로시가 그러면서 의회에 난입한 시위대를 그렇게 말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간다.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노라 오도넬 씨비에스는 늦은 봄의 시위들은 대부분 평화로웠다. 하지만 약탈과 방화로 인한 피해는 일, 이조 원의 배상금이 들 것이다. 가리 로스 엠에스엔비씨는 조지 플로이드 시위 때 약탈자들은 나쁜 평판을 얻었다. 약탈자들에게 감사한다 라고 말했다. 여러분은 타겟이라는 장소를 얻었고 여러분은 타겟이 될 거다 라고 말했다. 앤더슨 쿠퍼 씨엔엔 기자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 물으면서 평화로운 시위자들에게 경찰을 붙여야 한다고 말했다. 이에 대해 트럼프는 이렇게 말했다. 이번 여름 내내 좌파들이 경찰관들을 공격할 때 바이든은 침묵을 지켰다. 바이든은 급진좌파 성향 지지자들이 경찰차와 경찰서 그리고 법원까지 불을 지를 때 그들을 평화 시위대라고 불렀다. 바이든은 보석금 제도와 교도소 폐지를 주장하고 있다. 심지어 법을 집행하는 사법 당국을 적이라고 했다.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갑자기 그 적이라는 표현이 아니요, 우리는 사법체계를 사랑합니다 라고 말을 바꿨다. 그리고 바이든의 경찰 반대 운동을 멈춰야 한다. 공화당 사람들은 경찰이 악당이 아니라 우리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그들의 목숨을 거는 영웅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들은 지키고 있다. 정말 놀라운 일들을. 나는 그런 경찰들을 많이 알고 있다. 정말 좋은 사람들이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라도 잘 못하면 그 이야기가 몇 달은 간다. 하나 잘 못한 게 그들을 몇 달씩 괴롭힌다. 그들은 수천 수만 가지의 좋은 일 한 것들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도 안 한다. 경찰들은 훌륭한 일들을 하는 엄청난 사람들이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사법 당국을 지지해야만 한다. 바이든은 테러리스트들에게 유화 정책을 쓰고 싶어 한다. 하지만 나의 계획은 그 테러리스트들을 체포하는 거다. 우리는 또 만약 누군가 경찰을 살해한다면 사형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다. 여러분들 영상 보셨나요? 그 짐승 같은 놈들이 경찰차로 가서 한 짓을 그 좋은 경찰에게 여러분도 알다시피 총질을 했고 그는 위중한 상태에 있다. 그들은 그가 사람이라고 하던데 아니다. 그는 짐승이다. 그는 인간이 아니다. 바이든은 사형제도를 반대한다. 심지어 경찰들을 죽인 사람도 여러분은 알아야 한다. 심지어 포식자 주의를 배회하는 이런 경찰 킬러들은 아이들을 살해하는 보스턴 마라톤 폭파범 같은 사람이다. 바이든은 그 폭파범의 사형 판결에 반대한다. 그는 죄수들에게 투표권을 주는 것을 원한다. 그는 그 보스턴 마라톤 폭파범에게도 투표권을 주자고 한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면 안 된다.